Previously on Ayden's channel. What do you think? Can we fix it?
Yeah, it's fixable. No problem.
Yeah. Okay. Hey yo, it's good, your boy 에이든. 안녕하세요, 에이든입니다. Another day, another day at the shop. 그랑프리 오토바이 드디어 도착을 또 했고요. 오늘은 S2000 님부스의 프레임을 당겨가지고 조금 피는 거를 할 거예요. 가슴이 콩닥콩닥 뜁니다. 안으로 들어가 보시죠. 네, 제 뒤에 보이시는 님부스, 여기 지금 기계 위에 올라가 있는데요. 이 기계가 뭐냐 그러면은 이제 이렇게 자동차를 위에다가 올려놓고 프레임을 이렇게 당겨가지고 평평하게 피는 건 아니고 이제 원래 제자리로 돌려놓는 겁니다. 고문 기계같이 생긴 그런 약간 그런 비주얼이야. 보시면은 여기 이런 체인이 달려져 있고요. 아마 여기 체인을 여기다 연결해가지고 뭐 어떻게 이렇게 당기는 것 같은데 저도 작동되는 건 처음이라서 어떻게 작동되는지는 정확히 모릅니다. 여기서부터는 전문가의 레벨이기 때문에.
You can see the car. This is bar. We're talking about.
Pull it back like this way, right?
Yeah, exactly.
Oh, it's a pneumatic air.
Yeah.
Yeah, okay. So I'll stand right here. 여러분, 이게 하면은 위험하기 때문에 만약에 체인이 끊어지거나 이럴 수 있기 때문에 아무튼 네, 옆에서 찍어야 됩니다. 그래서 발판 있잖아요. 저거를 누르면은 이게 이렇게 당겨지는 거예요. 오. 이게 그렇게 신기한 건 아닌데 신기해요. 뭔가 진짜 다시 이렇게 찌그러진 얼굴이 다시 이렇게 펴지는 느낌? That's crazy. That's a lot.
Yeah, of course.
That's a lot. It was like right here.
Yeah.
Front crash beam이 여기 있었거든요. 여기 있었는데 지금 여기까지 펴진 거예요.
Just careful, okay?
Oh, okay. Yeah.
It's over there.
A lot of tension, right?
Yeah, a lot of
네, 여러분, 이게 안전해 보여도 굉장히 위험한 작업입니다. 왜냐면은 off-roading에서 무슨 윈치를 사용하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이렇게 뭔가 텐션이 많을 때 그 텐션이 갑자기 딱 부러지면은 그게 훅 하고 날아와가지고 사람 머리를 치면 그냥 즉사하는 거예요. 특히나 이런 메탈로, 네, 쇳덩어리.
Ironically enough, the winch cable actually saved the lady from being smashed by the actual hook.
여러분들 텐션이 있는 부분은 언제나 항상 조심해야 됩니다. 그게 인간관계가 됐던 자동차가 됐건. 그리고 지금 technician 아저씨가 말씀하신 게 자동차가 찌그러진 거를 일단 앞쪽으로 뺀 다음에 그 후에 이제 왼쪽으로 이제 당기는 작업을 하는 거예요. 망치로 텐션을 조금 풀어주는 거죠. 스트레스 받은 부분을. 텐션을 풀어주는 작업입니다. 텐션을 망치로. So we gotta release some stress again.
Yeah. Ooh, there you go, there you go.
It's okay. Everyone's fine. Everyone's fine. Yeah, it's almost straight. Yeah.
Yeah, almost definitely now. You can
Okay.
see?
Yeah. Wow, that's a big difference.
Total difference.
여러분 지금 원래 자동차가 이게 여기 안까지 들어가 있었거든요. 지금 진짜 많이 핀 거예요. 이 정도면은.
Not bad.
Not bad, yeah.
This side's not bad, this side.
Wow.
But not bad, huh?
Not bad. 네, 저 여기 올라와 있는 동안 그냥 심심하니까 여러분들한테 이제 에이든의 자동차 공부 시간. 여기 앞에 있는 거는 이제 컨덴서라고 하는 거죠. 이제 이게 에어컨을 담당하는 거예요. 여기서 바람이 들어가가지고 차게 만든 다음에 그 찬 공기를 자동차 안으로 해가지고 우리가 에어컨이 생기는 거죠. 그리고 그 뒤에 있는 거는 레디에이터라고 하는 겁니다. 이거는 사람을 cooling 해주는 에어컨이 아니라 이거는 엔진을 cooling 해주는 에어컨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바로 여기 있는 부분 요거예요. 여기 뒤에 있는 팬이 있거든요. 이제 자동차가 정차했을 때나 이럴 때 바람이 이렇게 active하게 들어가지 않을 때 요걸로 또 cooling을 시켜줘가지고 엔진을 식혀주는 역할을 합니다. 그리고 여기 달려있는 거는 cold air intake라고 해가지고 한국말로는 흡기라고 하죠. 이게 이렇게 밑으로 내려와가지고 여기 밑에 달리면은 cold air고요. 그리고 여기 위에 달리면은 그냥 short air intake라고 합니다. 네, 그 이유는 밑에 있으면은 엔진 열을 많이 발생하는데 그 엔진 열을 빨아들이지 않고 여기 밑에 있는 찬 공기를 빨아들이기 때문에 cold air intake라고 하는 거죠. 네, 한국말로는 뭐라 하려나? 차가운 흡기? 그래서 지금 앞에 crash bar가 뽑아가지고 나온 부분이고요. 지금 welding한 부분이, 용접한 부분이 스냅해가지고 딱 뜯어져 나온 모습을 보실 수 있습니다.
Point when try to pull, you just see this damage. You see this.
Okay. So you're gonna pull it and then all the radiator support is gonna pull too.
Try to pull. Force.
Okay. Ah, the magic happening right here. Yeah, magician.
What? That's crazy. Oh, there we go, there we go.
And this is now soft, you know what I mean? There's not a lot of pressure because you help here.
Not pressure, yeah. And then we can pull it again.
So put it again and hammer, put it again, yeah.
Yeah. Yeah. 아, 이걸 프레임 피는 거는 봐도 봐도 신기하네요. 이 자동차에서 쓸 수 있는 파트들을 뽑아내고 이제 쓸모없는 파트들은 빼가지고 버리고 하는 작업을 할 겁니다. 근데 아마 얼마나 쓸 수 있는 게 남아 있을지는 저도 잘 모르겠어요, 사실. 네, crash bar 빔 뽑아내는 모습입니다.
So
방금 아저씨랑 작업하다가 정말 신기한 게 뭔 줄 아세요? 이렇게 큰 사고가 났는데도 컨덴서 있잖아요. 에어컨을 담당하는 컨덴서. 여기 안에 들어있는 refrigerant가 새지가 않았어요. 그 뜻은 뭐냐 그러면은 컨덴서를 다시 사용할 수 있다는 말입니다. 그리고 더 신기한 점은 그 뒤에 있는 레디에이터, 이제 엔진을 cooling 시켜주는 역할을 하는 레디에이터도 새지가 않았어요. 다시 쓸 수 있을 것 같아요, 잘하면은. 생각보다 그렇게 사고가 크지 않다는 거? 그러니까 크긴 컸는데 어떻게 살려 있으려면 다 살려져 있더라고요. 네, 그리고 지금 technician 아저씨가 가지고 오는 거는 이제 에어컨 machine. 여기 안에 들어있는 refrigerant가 그냥 공기 중에 내보내면 안 되니까 이제 이걸로 다시 recycle 하는 겁니다.
yeah, it's a good pressure, look. It's a really, really good pressure, yeah.
Oh, it's good pressure right now. Nice. Technician 아저씨가 말하는데 지금 사고가 꽤 크게 난 것 치고는 자동차가 그렇게 많이 망가지지 않았다고 합니다. 저 마음이 굉장히 놓이네요. 와, 여러분 지금 이거 뽑으면서 보는데 Yeah, it's amazing.
It's amazing, huh? Look.
Wow.
See?
Yeah, that's almost perfect. Just a little bit of bent, but there's no problem. 레디에이터는 다시 못 쓰는 이유가 이쪽 부분이 부러져 나갔어요. 여러분 지금 하는 거는 이제 레디에이터 안에 들어있는 냉각수를 빼고 있는 모습입니다. 왜냐면은 여기 안에 냉각수가 들어있으면은 이거 자체를 빼지를 못해요. 이게 다 질질 새기 때문에 일단 먼저 이거 이렇게 다 뽑아줘야 됩니다. 네, 여러분 레디에이터를 드디어 뽑아냈습니다. 레디에이터의 색깔도 굉장히 굉장히 좋아 보이네. Has 160,000 miles.
Oh, really good.
Yeah.
I'm gonna try to save the rail, okay?
No problem. Really? Okay.
You know why? For me, it's better to keep the original. You can see the damage. It's not big deal. It's not, oh, we have to replace it because it's dangerous like this. No, it's not dangerous.
Yeah. I like dangerous. <laughs> 네, 여러분 오늘 비디오는 여기까지 하고요. 일단 오늘은 꽤 많은 작업을 했어요. 지금 보시면은 원래 엄청 찌그러져 있던 body가 많이 펴져가지고 뭐라고 해야 되지? 얼굴이 찌그러져서 사람 얼굴 같지 않았다면은 이제 사람 얼굴이 됐습니다. 네, 되게 기쁘네요. 기분이 굉장히 좋아요. 아무튼 그러면 수요일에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Get it!